주님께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기 전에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기념하셨습니다. 그 자리에서 떡과 포도주를 나누셨습니다. 이 떡은 주님의 몸을 의미하고 포도주는 주님의 피를 기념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떡을 받아 먹으라. 이는 내 몸이다. 이 포도주를 마시라. 이는 내 피다. 우리는 예수님의 몸과 피를 통해서만 죄를 사함받고 구원을 얻습니다. 예수님의 몸은 말씀 그 자체를 상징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만이 참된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면서 성찬식의 떡만 먹는 것은 영적인 의미가 없습니다. 주님의 피를 상징하는 포도주를 마시면서도 진정으로 회개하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은 죄를 용서받을 수 없습니다. 그들에게 성찬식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특히 천주교식 성찬식은 구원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순종과 회개 없이 성찬식의 떡과 포도주만 먹으면 구원받는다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성찬식의 진정한 목적은 주님의 대속적인 죽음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희생적인 죽음을 기억할 때 우리는 주님의 말씀에 더욱 간절히 순종하게 됩니다. 또한 우리의 죄를 깊이 회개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얻게 됩니다. 성찬식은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는 기회입니다. 성찬식을 명하신 궁극적인 이유는 신앙생활을 통해 마음을 새롭게 하고 죄를 회개하며 말씀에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을 따르는 삶이 진정한 구원의 길입니다.